오늘은 5월 1일 주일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고맙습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 우리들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하심으로 일주일을 살아갈 때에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9절까지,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함께 묵상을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6장 12절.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아멘. 우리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묵상했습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시고 신년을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신년에서 얘기하는 것 같이 회복과 자유를 베푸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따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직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이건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바꿔 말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이 전체적으로 전파되고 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렇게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어떤 조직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택하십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사도행전 이렇게 네 군데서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명단이 쭉 나옵니다. 근데 보통 세 명의 리더들이 나오고 그 가운데 세 명 가운데 제일 수장격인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베드로가 이제 제일 처음에 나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시몬 베드로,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신 시몬, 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만 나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한 그룹을 만든 사람들이 안드레, 요한, 야고보입니다. 뭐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서 나올 수는 있죠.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은 빌립이 리더를 합니다. 세계 복음서에서도 빌립이라고 나오고 사도행전에서도 역시 빌립이라고 하는 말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바돌로매, 도마, 마태. 마태는 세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그룹이 있고, 마지막은 여러분들 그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이끄는 그룹이 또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다대오와 시몬, 혹은 유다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가룟 유다까지 포함을 했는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먹었기 때문에 사도행전에서 빠지고, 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다대오 또 시몬 혹은 야고보의 아들 유다, 이렇게도 표현이 됩니다. 이게 총 12명의 제자들을 뽑으셨습니다. 제자들을 뽑은 이유가 뭘까요? 근데 우리는 12명의 제자들을 왜 뽑았는지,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이 무슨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배려하셔서 그 사람들한테 어떤 뭐 교회에서 하는 것 같은 서비스를 제공을 하기 위해서는 아닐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뽑으신 제일 커다란 이유로 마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뽑으셨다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또 함께 전도하시기 위해서, 또 귀신을 내어쫓는 권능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사탄의 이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희년의 사역을 감당하게끔 위해서 뽑으셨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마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가 그 제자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다시 제자로 삼아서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할 수 있게끔 훈련시키기 위해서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이 제자의 그 기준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가룟 유다 대신 제자를 뽑을 때의 1차적인 기준이에요. 그 다음에 제자로 뽑히고 난 이후에 뭘 해야지만 되느냐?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해야지만 되는 일들은 뭐냐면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건 사도행전 이후부터 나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뭡니까? 제자들을 삼아서 누군가를 제자 삼아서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끔 하는 그런 사역을 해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가가 얘기했던 것 같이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 사탄에 얽매여서 사탄의 포로가 되어서 억눌리고 포로된 자들을 구원해내는 그런 일들을 해야지만 된다고 하는 게 제자들의 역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역할을 부여하시기 위해서 뭘 하셨느냐? 기도하면서 제자들을 뽑았다고 하는 겁니다. 또 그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사도라고 칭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12명의 그 특별한 사도들을 뽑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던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이 누구신가를 계속 찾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12명을 세우신 겁니다. 아무나 뽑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죄인을 찾으시기 위해서도 기도하셨고, 나 같은 죄인들을 부르시기 위해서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신중하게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죄인도 부르시고 찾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철야하시면서 부르셨던 것 같이 그것보다 더하게 우리들을 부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령께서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고 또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감사함으로, 이 감격으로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들을 부르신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승리를 누리며 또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